자, 4쿼터 시작합니다. 사실 신대영이 나왔어요. 사실 신대영이 3쿼터 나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했는데, 자, 리딩은 계속해서 변기현.
제가 또 기다렸던 신대영이 나왔네요.
신대영이 아래팀 못해주세요.
지금 나와줘야죠.
네, 김판준 반대 포스를 못 받고요.
네.
자, 신대영이 그냥 올라가요.
나쁘지 않아요, 신대영.
뱉었고요. 예. 김판준이 지켜냅니다.
김한준.
자, 황진호. 사실 아파에 가드가 없다고 말했지만 스피드도 가드가 뭐 있다고 말하기가 좀 그래요.
네. 그렇게 막, 예. 때렸죠.
예.
네.
김준식의 파울.
근데 지금 맨이라고 말하는 거 보니까 이맨볼이든 맨을 하겠다는 건데,
예. 그렇죠. 역시 김민철 선수가 오늘은 좀 스피드 수비에 묶여있기 때문에 결국은 4점이라도 앞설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감독이면 신대영한테 post up 줄 것 같은데
네. 뭔가 일사불란한데. 패턴이네요.
있네요.
짧았고요. 자, 스크린 가야죠. 자, 황진호가 이런 건 매대해줘야죠.
And one!
야하.
끝난 거 아닙니다. 여보세요? 아니, 이거 공탈 중에 끝나고 전화할게.
자, 4점 차.
황진호, 이제 탈이죠? 이러면. <laughs> 근데 이제 황진호가 넣어줘야 되는데,
네. 스피드는 7점이 필요합니다. 6점 혹은 7점.
그러니까 7이라고 치고, 자, 이제 2점이 더 필요하고요.
네. 예.
저 궁금한데 인천도 10시까지만 술 먹을 수 있나요?
아마 그렇지 않을까요? 수도권이기 때문에.
네.
자, 다시 아파는 공격을 할 뭔가 루트가 없어요. 김민철을 오픈을 주나요? 없네요.
김민철도 사실 이것도 어느 순간부터는 되게 평범한 포워드로 내렸었는데, 네.
네, 완전 사라졌어요. 지난주에 활약은 온데간데 없고요. 역시 스피드가 김민철만큼은 계속 맨투맨을 붙였던 뭐 그런 부분이 효과가 있는 건지. 자, 신대영, 자, 변기현, 황진호. 자, 잘 봤어요.
지금 열렸죠. 황기현 석점!
아, 없어요. 네, 오펜스 리바운드를 많이 가져가는 스피드.
빼줘야죠.
변기현 왼쪽 돌파해서,
블락입니다.
예.
이럴 거면 신대영을 주는 게 어떤가.
네. 아니, 이럴 때는 스탑을 하는 게 차라리 좋지 않나 싶은 게, 뒤에 지금 페인트 존에 거의 6명의 사람이 있었는데, 네, 7명을 채우는, <laughs> 네, 돌파였거든요.
예. 거기를 굳이 막, 네.
김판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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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관수 안 돼요. 김준식, 이렇게 올라가나요? 자, 리바운드가 아파.
스피드 골밑 공격.
아, 턴오버, 예.
아, 됐습니다. 자, 발 넘어와도 상관없습니다.
네.
황진호, 김판준 반대 열렸고요.
됐습니다. 이제 신대영
신대영이 뱉어요. 김준식이 오펜스 리바운드를
따내지 못합니다. 황진호. 자, 파울입니다. 아, 잘한 겁니다. 신대영 너무 아까워서 그렇지.
예. 아, 지금 스피드가 제가 어림잡아 공격 리바운드 10개 이상, 네, 10개 이상 따왔는데, 예, 근데 6점 차밖에 안 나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예, 최소 아파에 대비 두세 배. 예. 네, 그냥 그 공을 잡아서 넣기만 해도 되는데, 안 올라가네요.
네, 황진호가, 예. 이거 nothing이죠?
네.
김준식이 결국 이런 걸로 좀 차이를 내주네요. 예, 주워먹기라고 하는데, 예.
네, 8점입니다. 이 점수차가 어떤 승부령이 될 것 같은데,
예. 자, 김민철.
아파도 지쳤어요, 지금.
네.
와이드 오픈 주면 안 되는데.
김민철이 빠지면서, 안 들어가요, 김민철 오늘.
자, 나가야죠, 나가야죠.
자, 가요.
아우. 저희 같은 생각했죠? 네.
예. 이거를? 아까 발이 좀 느려졌는데.
네. 신대영 불안한데요? 아.
아하, 이런 패스 오늘 몇 개째 지금 불안한데.
네. 차라리 신대영 좀 나와주는 게 어떨까?
이걸 그냥 올라가요?
어?
어이구.
아이고야! 야, 결국엔 스피드 골밑 힘을 내주네요.
결국 김준식이 오펜스 리바운드 한 8개 잡아서 5개 넣어준 거.
네, 그걸로
그게 스피드가 지금 이기고 있는 원동력인 것 같고요.
이거는 근데 이겨도 오늘의 어떤 끝나고의 말씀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예. 예.
이거 뭐 잘 끊었어요. 지금 뭐 파울도 많이 안 했고.
네. 현재 스코어 38대 28로 스피드 10점 앞선 가운데 남은 시간 3분 40초입니다. 자, 그 상황에서 APHA 타임아웃.
<laughs> 원래 스피드에서 먼저 이렇게 해달라 그랬는데, 그래서 권영 감독이 진호야 왜 이러니까 물 마시겠다고 <laughs> 제스처를 하네요.
네. 아파가 득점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누가 해야 될지 좀 안 보이긴 하네요.
정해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예 없어요. 일단 지금 보면.
예. 김민철이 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네, 거기다가 이거 나름의 패턴은 조금씩 있는데 가드가 없다라는 게 좀 일단 네, handler가 있어서 좀 조율해주고 그 사람이 공을 좀 모아주고 이래야 되는 그런 거 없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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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거기에 아파의 제일 큰 단점 중에 하나는 빅 맨이 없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두드릴 선수가 없다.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되게 막기 편한 팀인데, 그죠?
그렇죠.
네, 제가 잘하지 못하고 반대로 <laughs> 스피드.
자, 스피드 지금 분위기 좋으니까 계속 이대로 가면 될 것 같고, 골밑이 잘 던진다는 가정하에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감이 좋지 않은 김민철이 뭔가 좀 빅 샷을 또 에이스답게 하나 넣을 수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자기 뛰는 줄 모르고 4명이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극혐인데요. <laughs> 김서관 선수 팀에서 이천수를 맡고 있는,
네.
제가 보기엔 왠지 이러다 아까 공격 때 급하게 하나 나갈 것 같아요.
네.
지금 저렇게.
이거 어려웠는데?
이거 네.
자,
스피드가 바랬던 게 이거였는데
예, 이거 속공각이구나라고 내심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게?
길어요.
네. 자, 자, 코너에 오픈이 있는데, 네.
파울입니다.
김판준 선수가 헤딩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네요.
뛰어나진 않아요. 네.
이게 오른손잡이인데 왼손 포스트를 안 보였. 사실 그것도 기량의 문제이기 때문에, 예.
네.
확실히 사이즈는 장사 체형이 신장도 좋은데 좀 약해 보이고요. 다시 투입을 하나요?
기술형 선수는 아니어가지고.
예. 오!
권기야? 아무래도 20번 선수가 원치호 선수 쪽으로 포스트를 계속 치게 되네요.
자, 이렇게 되면
제 신장이 좀 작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아파의 팀 파울입니다. 네, 물론 스피드는 두 개밖에 없고요.
맞습니다.
이러면 그냥 두드려도 돼요. 되는데,
어이구, 어이구, 난리가 났어요.
와,
자, 메이드를 해줘야 돼요. 그렇죠. 와, 방금은
육현욱 선수, 이거는 진짜 극혐이었죠.
예.
이게 이제 여기도 이제 포인트가 된 부재기도 한데, 이거는 너무,
네, 이거 김준식이 윙을 못 봐줬고, 황진호가 아이고, 아이고.
와! 야, 결국에 골밑인데,
결국은 세컨 찬스로 스피드가
네, 우격다짐을 꾸역꾸역 넣는 건데, 사실 방금 황진호 공격도 좀 더 침착하게 넣었으면 그냥 황진호 선에서 끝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예, 예, 맞습니다. 메이드를 충분히 해볼 수 있는,
네, 심지어 황진호가 왼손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원바운드 한번 길게 들어갔으면은,
예, 네. 허리로 그런군요.
네.
네.
<laughs>
<laughs> 저는 이제 투포환법이라고 이제 <laughs> 네, 투석기죠.
네, 투석기. 네, 네.
네. 자, 아파.
아, 진짜 쏠 것 같아요, 아파는.
네.
봐봐요.
김민철 드디어!
아!
드디어!
에이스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예, 김민철 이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5점 차 스피드 탈락입니다. 요 정도면.
스피드가 2점 넣는데 걸리는 시간이 17초 걸리는데 아파 4초 걸려요, 지금.
예. 자, 변기현. 자, 황진호.
황진호 왠지 혼자 할 것 같은데.
반대. 예.
신대영 못 올리죠.
신대영. 김판준이.
아, 이건 괜찮은데!
하하.
앞에 줘야죠.
자,
타임아웃 하겠죠, 박영환.
박영환. 네.
자, 스피드. <laughs> 야, 세야네요. 3점 차입니다. 스피드 아직 리드하고 있지만 타임아웃 스피드.
자. <laughs>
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끝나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갈 거예요. 전 약속이 김포 구래역으로 가야 돼가지고.
예, 그렇군요.
네, 운전 빨리.
<laughs> 형님 빠꾸 없이 가십시오.
자, 이럴 줄 모르고 한 겁니다. 원망하지 마세요. <laughs> 예.
<laughs> 네. 브레이크에 발 올리지도 마세요.
그냥 인사도 안 하고 예, 인사 안 하고 갈 겁니다.
<laughs> 예.
예. 왜냐면 예, 이렇게 해서 이러고 돌아가서 나갈 거예요.
아마 인사할 틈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니면 형님 이쪽으로 나가시죠.
예. <laughs> 일로요? 좀 다치는 거 감안해서.
예. 아니면 공 아까 나갔던 네, 저 창문이나 예.
아, 예. 이러고 조금 다치는 거 감안하고.
네. 왜냐하면 몸, 머리, 마음 다칠 바에 사실 몸 조금 다치는 게 나을 때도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거 100% 내일 전화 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건강동님을 가까이 삽니다. <laughs> 예.
네. 동네 주민이 되셨죠. 네.
예.
저희 큰아버지 저기 제 응암, 예.
아, 그쪽도 갔어요.
신사동 한신 아파트인데 안 간지 되게 오래됐네요.
아, 거기도 와서 갔었는데
사촌 형이랑 막 연신내 이런데 둘이 막 자전거 타고 가서 중학교 때 막 밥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곳에 저랑 건강동님이 같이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네.
자, 이거 스피드가 실수죠? 저는 아까 신당하고 발 맞고 나간 순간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거기가 예.
예.
거기 아까 하이 포스트에서 공이 한번 거쳤는데 그게 누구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사실 거기서 캐치가 돼야 되지 않았나요?
네. 아까 그 10점 차에서는 이런 그림 상상도 못했는데,
네. 갑자기 자, 신대영. 자, 결국 황진호의 포스트.
자, 이러면
자, 변기현.
못 올라가죠 지금? 아, 여기서 미들 그냥 올라가는 게 나아요.
그렇죠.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이게 나아요.
아, 근데 메이드가 안 되고 리바운드는 아파. 자, 스피드. 어우, 아파. 이 선수 운동력이 좋았는데.
원치요.
자,
자, 6점 더 넣어야 됩니다, 스피드.
남은 시간 1분 24초. 자, 주상훈. 자, 반대 열었고 신대영이 뭔가를 해줘야 되는. 변기현이. 신대영 올라가야 돼요.
석점.
짧아요.
아, 점점
아, 이건
이거를 잡히나요?
아니 10점 차의 리드가 거의
어!
자, 신대영. 아,
아, 아니요, 이거 신대영이 피한 거예요.
네.
예.
차라리 붙여서 올라갔으면 최소 자유투였던 것 같은데.
네.
김민철 노련해요. 안 하죠.
네, 안 올라가죠.
안 하죠. 분명 계산해놨을 거예요, 점수차. 자, 이거 스피드 10점 차를 어떻게 이렇게 헌납을. 어우, 다시 김민철.
어!
다시 김민철.
어!
야하!
역전!
역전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남은 시간 34초.
이렇게 되면은 올라가야죠, 신대영.
아, 이게
아, 안 끝났어요. 할 건 해야죠.
빨리 쏴야죠.
자, 팀 파울이어서 잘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실 점수 차는 8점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럼 제가 지금 해야 할 행동은 형님을 위해 저쪽 창문을
네, 이러면은 사실상 네. <laughs>